안녕하세요. 서른다섯 살 여자입니다. 이곳의 사연을 듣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푹 빠져서 듣던 기억이 있는데요. 저도 한번 제 이야기를 여기 풀어놓고 싶더라고요. 결혼은 작년에 저보다 두 살 어린 남자와 했습니다. 사실 서른 넘도록 악착같이 돈만 벌면서 살았기 때문에 결혼이란 걸 할 줄 몰랐는데 집신도 제 짝이 있었다고 지금은 제 남편을 만나서 너무 다행이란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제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저는 태어나서부터 엄마와 둘이 살았습니다. 세상에 태어났을 때부터 저한테 가족은 엄마 하나였고 아빠 얼굴은 기억도 안 나요. 친구들은 다 아빠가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제서야 저희 집이 좀 특이하다는 걸 알게 되었네요. 저희 아빠는 제가 아주 어릴 때 갑자기 멀리 떠나셨대요. 지금 생각하면 엄마도 엄청 젊은 나이셨는데 요즘 나이 십 대 중반이면 아직 어린 티가 많이 나잖아요. 엄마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도 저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른 어머님들도 그렇겠지만 저희 엄마는 저를 위해 모든 걸 헌신하셨어요. 친가 쪽은 교류하는 사람이 아예 없었고요. 외가 쪽은 외삼촌들이 있었습니다. 어릴 적 기억에도 언제나 엄마한테 돈 얘기만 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삼촌들이 집을 다녀가면 엄마는 항상 울었습니다. 어린 기억 속에 삼촌들은 참 나쁜 사람들이었어요. 저는 원래 남해 쪽에서 살았어요. 엄마는 음식점에서 일하며 그 근처 작은 방에서 저를 키우셨죠. 그러다 엄마가 친한 아주머님의 소개로 서울에 있는 음식점을 소개받았어요. 서울이 돈을 많이 준다고 해서 올라왔는데 생활은 더 힘들었습니다. 방 크기도 더 줄었고요. 게다가 어떻게 알았는지 나중에 삼촌들까지 서울로 찾아와서 엄마에게 돈 내놓으라며 화를 내고 갔습니다. 그런 외삼촌들을 보면서 하루빨리 성공해서 엄마 호강시켜주고 싶었어요. 아빠도 없이 가난하게 컸지만 그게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되었어요. 나름 저만의 장점이었던 셈이죠. 남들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명확한 이유가 있었기에 이악 물고 공부만 했습니다. 그 결과 좋은 대학을 졸업해 대기업에도 단번에 취직됐어요. 돈을 많이 주는 곳이라 이직 한번 하지 않고 미친 듯이 일만 했어요. 그리고 서른세 살에 과장으로 승진했습니다.
팔 년 동안 회사에서 살다시피 야근하는 바람에 돈도 제법 모아뒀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과장이란 직급도 달게 되었네요. 하지만 서울의 집값이 워낙 비싸서 엄마와 그동안 좁은 원룸에 살았는데요. 돈이 제법 모이자 당장 좋은 집부터 알아보기 시작했고 엄마한테 이제 음식점에서 힘들게 일하지 말라고 말했어요. 이제라도 딸 덕 좀 보고 살라고요. 집은 대출 조금 껴서 넓은 집에 이사가는 데 성공했습니다. 앞으로 아무 걱정 없이 엄마랑 행복하게 지내면 될 줄 알았는데 어느 날 예상치 못한 불청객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작은 삼촌이었죠. 오랜만에 작은 삼촌 얼굴을 보자마자 돈 내놓으라며 호통치던 옛날 기억이 나서 소스라치게 놀라고 말았습니다. 거의 오 년 만에 본 것 같은데 왜 찾아왔냐고 이유를 물어보니 이혼하고 살 곳이 없어서 저희 집에 같이 지내면 안 되겠냐고 대뜸 부탁하러 온 거였죠. 너무 소름 끼쳤습니다. 저는 끝까지 듣지도 않고 바로 부탁을 거절했어요. 그리고 저는 엄마에게 화내고 말았어요. 뭐하러 외삼촌한테 집 주소를 알려줬냐고 말이에요. 그동안 당했던 일들은 감쪽같이 다 잊었냐며 눈물까지 흘리면서 따졌습니다. 엄마는 그저 자랑하고 싶었대요. 내 딸이 이렇게 좋은 집까지 구해줘서 기분이 좋아서 말해줬대요. 근데 오 년 동안 하나도 변하지 않는 작은 삼촌을 보니 생각이 짧았다며 후회하셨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이제 큰 삼촌까지 찾아왔어요. 주말에 티비를 보며 쉬고 있는데 누가 벨을 눌러서 가보니 큰 외삼촌이었습니다. 정말 기겁하는 줄 알았네요. 자세히 보니 옆에 작은 삼촌도 같이 온 것 같더라고요. 그 깡패 같은 성격 어디 안 갔는지 무례하게 복도에서 빨리 문 열라며 시끄럽게 하는 바람에 결국 열어주고 말았습니다. 큰 외삼촌은 아주 제 집처럼 거실에 들어오더니 이곳저곳을 못질하는 사람처럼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가구는 어떻고 벽지 상태까지 일일이 다 살펴보더군요. 그러더니 자기 혼자 거실 바닥에 앉아서 저와 엄마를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정말 충격적인 말을 내뱉더군요.
지민이 이제 성공했나 보네. 과장도 달았다며? 이 넓은 아파트에서 사는 거 보니 그 말이 진짜인가 보네. 외삼촌이 여길 왜 왔냐면 말이야. 지민이 너도 머리가 컸으니 알 거 아니야. 원래 가족끼리는 여유 있는 사람이 돈도 주고 그래야 해. 삼촌이 너 키워준 값 받으려고 이런 말 하는 거 아니다. 그런데 사람이 염치가 있으려면 받은 만큼 돌려줄 줄도 알아야 하는 거야. 이야기를 들어보니 제가 갓난아기 때 엄마가 저를 안고 친정집으로 갔다고 해요. 그때 큰 외삼촌이 받아줬고 초반에 분유값이랑 기저귀값 이외에 필요한 돈을 지원해줬다며 엄청 강조하더라고요. 근데 그 돈을 이제 와서 달라고 찾아온 겁니다. 어이가 없었죠. 제가 그 돈 주기 싫다고 말하니 그러면 갈 곳 없는 작은 외삼촌과 당분간 같이 지내라면서 가족끼리는 서로 도와야 된다며 훈계를 하더군요. 얼마나 뻔뻔하면 저런 말을 표정 하나 안 바뀌고 내뱉을 수 있을까요? 크면서 외삼촌들이 엄마한테 돈 달라고 해서 백만 원씩 받아간 걸 수없이 봤거든요. 옆에 서 있던 엄마는 외삼촌들에게 큰 소리로 따졌습니다. 이 못된 놈들아, 그동안 너희가 나한테 뜯어간 돈이 얼만데 이제 와서 우리 딸한테 그 돈을 내놓으라고 해. 너네 진짜 천벌받을 거야. 우리가 힘들 때 한번 도와주지 않던 것들이 이제 와서 가족끼리 도우라고? 나로는 부족해. 왜 우리 딸한테까지 돈 달라고 명령질이야. 저희 엄마는 화에 못 이겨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다시는 떠오르기 싫던 옛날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매번 엄마에게 와서 돈 이야기하고 엄마는 바보처럼 달라는 대로 다 주던 모습들 말이에요. 저도 이제 나이 서른 살 먹고 가만히 듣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소리를 미친 듯이 지르기 시작했어요. 당장 나가라고, 안 나가면 경찰 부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말 같지도 않는 소리냐면서 비웃는 거예요. 화가 머리끝까지 난 저는 진짜로 경찰을 불렀습니다. 그러자 정말 십 분도 지나지 않아서 경찰분들이 집에 오셨고 외삼촌은 막 소리를 지르며 가족끼리 무슨 주거 침입이냐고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족들끼리는 주거 침입죄 안 된다면서 경찰 앞에서 오히려 막 가르치려 하더군요. 그런데 건장한 남자 경찰 한 분이 큰 소리로 주거 침입죄 맞습니다. 가족들도 허락하지 않는 방문 시 고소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서로 가시죠. 라고 단박에 말하더군요.
결국 삼촌들은 말문이 막혔는지 꿀먹은 벙어리가 돼서 집을 나갔습니다. 집에는 고요한 적막만이 남았어요. 저랑 엄마는 너무 서러워서 부둥켜 안고 울기 시작했네요. 그런데 못된 삼촌들은 이후로도 번갈아서 저희 집에 찾아왔습니다. 이젠 막내 외삼촌까지 데리고 와서는 제가 회사에 있을 시간만 골라서 엄마한테 또 돈 내놓으라고 찾아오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엄마한테 그냥 경찰에 신고하자고, 안 되면 고소하자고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진짜 경찰서에 가서 진술서를 썼고 엄마 혼자서 경찰서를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잦아졌어요. 그런데 하루는 제가 휴가 날이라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요. 엄마가 아침부터 부지런히 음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니 경찰분들 힘들 텐데 우릴 위해서 고생하니까 반찬 몇 가지 만들어서 주러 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그런가 보다 하고 신경 안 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엄마는 그때부터 열심히 사윗감을 찾고 계신 거였죠. 엄마는 전부 계획이 있었나 봐요. 아무튼 한 달 동안 잠잠하다가 어느 주말에 또 벨이 울리길래 설마 하고 밖을 봤는데 큰 외숙모가 서 있었습니다. 너무 어이가 없어서 문을 열지도 않고 인터폰으로 왜 왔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엄청 반가운 척하면서 얼굴 보러 왔다면서 웃는 거예요. 외숙모 한 분만 있는 줄 알고 문을 열었더니 그제서야 뒤에 숨어있던 삼촌들 세 명이 나란히 등장하더라고요. 이번에 아예 짐까지 싸서 눌러앉을 작정으로 온 것 같았습니다. 이혼당한 작은 외삼촌은 갈 곳이 없어서 그동안 큰 외삼촌 집에서 함께 살았나 봐요. 그것 때문에 외숙모가 폭발해서 짐까지 다 싸게 해서는 저희 집으로 왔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커다란 짐을 들이밀고는 작은 외삼촌 좀 잠시만 지내게 하자고 하는데 너무 어이가 없어서 절대 안 된다고 현관을 못 넘어오게 막았습니다. 나중에는 저를 밀치면서 들어오려고 하더라고요. 그때 엄마가 뒤에서 누군가에게 전화를 하는데 그땐 경황이 없어서 그냥 경찰에 신고하나 생각했어요. 몇 분 뒤에 엘리베이터에서 덩치 좋은 남자가 내렸는데 경찰 복장이 아니라서 누구지 싶었어요. 저는 처음 보는 남자였거든요. 그 남자는 현관까지 들어오려는 외삼촌들을 물리치고는 그 짐들을 번쩍 들어서 엘리베이터 안에 던져버렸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당신들 상습범이죠? 주인이 허락하지 않는 방문은 형사사건으로 입건될 수 있습니다. 당신들 또 경찰서에 가고 싶어요?
처음 보는 남자가 저러니 누군가 했습니다. 삼촌들 다 어리둥절하더니 작은 외삼촌이 물어봤어요. 당신은 누구신데 남의 집안일에 나서? 착한 일하는 건 알겠는데 우린 가족이라 평화롭게 해결하려는 거니까 그쪽은 그냥 모른 척하고 갈 길이나 가슈. 작은 외삼촌의 말에 그 남자는 주머니 속에 자신의 신분증을 꺼냈고 저희한테 경찰 공무원 신분증을 떡하니 보여주더라고요. 그제서야 저번에 도와주신 경찰관이신 걸 알았습니다. 외숙모랑 외삼촌들 전부 신분증을 확인하자 곧바로 조용해지더라고요. 결국 한마디도 못하고 전부 나갔습니다. 그들이 엘리베이터 타는 것까지 확인하자 저는 그대로 현관에 주저앉았어요. 집에 못 들어오게 막느라 정말 온 힘을 다 썼거든요. 근데 엄마는 뒤에서 웃고 계셨어요. 엄마가 찬물을 한 잔 가져왔는데 저에게 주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는 쳐다도 안 보고 저를 지나치더니 그 경찰관 아저씨에게 주더라고요. 너무 고맙다고 하면서 엄마가 그 남자한테 계속 칭찬을 하는데 누가 누구 자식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날 저녁부터 엄마는 그 경찰관 칭찬을 끊임없이 했습니다. 지민아, 요즘 사람답지 않게 참 바르고 착하지 않더니? 어쩜 사람이 저렇게 말끔하게 잘생겼는지. 엄마는 저렇게 잘생기고 어깨 떡 벌어진 남자가 우리 사이였으면 좋겠어. 그런데 뭐 제가 봤을 땐 키도 작고 떡두꺼비같이 생겨서 사복 입고 들어오니 경찰관인 줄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처음엔 엄마 말을 듣고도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뜬금없이 엄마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받았는데 웬 남자 목소리가 들리더군요. 그러더니 이현숙 보호자분 맞냐고 하길래 정말 너무 놀랬습니다. 원래 그런 말은 엄청 위급한 상황에 하잖아요. 그래서 그 소리를 듣자마자 자리에 벌떡 일어나서 무슨 일이냐고 큰 소리로 물었어요. 그런데 대뜸 저에게 언제 퇴근하냐고 물어보더군요. 알고 보니 엄마가 파출소를 찾아가서 그 경찰관에게 전화 좀 걸어달라고 부탁했다더군요. 귀가 잘 안 들려서 특히 요즘 더 심하다고 딸아이에게 할 말이 있다고 정말 되지도 않는 연기를 펼치며 일을 벌인 거예요.
그래서 엄마 대신 그 경찰관과 제가 통화를 하게 된 겁니다. 옆에서 엄마가 하는 말을 그대로 옮겨서 경찰관 이야기했고요. 그러니 저에게 퇴근 언제 하냐고 하고 외식하고 싶다고 하고 뭐 먹고 싶냐고 물어보고 이런 평범한 질문들을 두꺼운 남자 목소리로 들으니 기분이 좀 묘하더라고요. 원래 그날도 야근해야 하는데 얼떨결에 일찍 퇴근한다고 했고요. 나중에 전화 끊을 때도 일찍 들어오라고 이야기를 전해주는데 기분이 참 이상했네요. 그 뒤로 몇 번 더 엄마 대신 그 경찰관과 통화를 했고 또 퇴근 시간을 묻더라고요. 그래서 모른 척하고 오늘 시간 괜찮으시면 함께 식사나 하자고 먼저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옆에서 엄마가 손뼉치는 소리가 크게 들리더라고요. 그렇게 식사를 같이 했고 그 뒤로도 몇 번 더 만나서 엄마랑 셋이서 외식을 했어요. 나중에는 자기가 대접하겠다고 저에게 먼저 연락하기도 했고요. 근데 언제부턴가 엄마가 입맛이 없다고 하시질 않나. 한 번은 무슨 점심을 오후 다섯 시에 먹었다면서 배부르다고 하질 않나. 그냥 둘이서 식사하라고 약속 시간 오 분 전에 갑자기 통보하시더라고요. 결국 둘이서 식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데이트를 하게 되었네요. 사실 그동안 연애 경험이 전혀 없었고 연애를 어떻게 하는 건지도 잘 몰라서 매번 밥만 먹고 들어왔거든요. 밥만 먹고 일찍 들어오면 엄마가 계속 저한테 화내면서 집에 꿀 발라놨냐고 속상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한 번은 엄마가 먼저 셋이서 밥 먹자고 저희 둘을 부르셨어요. 그때 그 경찰관 앞에서 정말 무안할 정도로 제 자랑을 심하게 하시더라고요. 식사를 마치고 돌아오는데 아파트 건물 앞에 외삼촌 둘이 기다리고 있더군요. 근데 확실히 덩치는 남자와 함께 걸어다니니 든든하긴 했습니다. 외삼촌들은 엄마를 보자마자 득달같이 달려왔고 대뜸 돈 이야기를 꺼내길래 제가 더 단호하게 싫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저도 모르게 슬쩍 경찰관 뒤로 숨었습니다. 보니까 엄마는 진작에 경찰관 뒤에 착 붙어 계시더라고요. 아니, 또 저 남자랑 있는 거야? 대체 그쪽은 누구길래 계속 붙어 있는 거야? 경찰관이면 경찰답게 국가를 위해서 일을 하라고. 그때 엄마가 본심을 드러내셨어요. 우리 사위 될 사람이다, 왜? 앞으로 모든 일은 우리 모녀한테 이야기하지 말고 여기 경찰관을 통해서 말해. 그쵸, 우리 경찰관님?
엄마는 삼촌들한테 파출소 위치까지 말해주고는 경찰관 뒤로 숨더군요. 근데 웃긴 건 떡두꺼비같이 생긴 경찰관은 대뜸 자기 지갑에서 명함을 두 장 꺼내더니 외삼촌들에게 한 장씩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다음엔 할 얘기 있으면 여기로 전화하라면서요. 그날 그 떡두꺼비 남자에게 홀딱 반해버렸습니다. 확실히 키는 좀 작지만 듬직하고 자꾸 보다 보니 성격도 좋고 사람이 서글서글한 게 참 괜찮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저보다 나이가 두 살이나 어렸고 정말 얼굴만 봐서는 저보다 한참 위라고 생각했는데 졸지에 연하 남자랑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 뒤에 예비 시댁에 가서 인사도 드렸어요. 다들 좋은 분이셨어요. 예비 시댁은 아들만 넷이더라고요. 아버님의 유전자가 엄청 강한지 형제들 모습이 하나같이 정말 다 두꺼비같이 생겼습니다. 큰 두꺼비, 마른 두꺼비, 안경 쓴 두꺼비, 그리고 막내가 떡두꺼비였고요. 어깨가 제일 넓었어요. 저희 결혼 날짜가 잡히면서 엄마는 이제 고향으로 내려가 지내겠다고 둘이서 잘 살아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갑자기 눈물이 났습니다. 솔직히 두꺼비 보고 그냥 결혼을 하지 말까 생각도 했어요. 근데 제 맘을 알고 있었는지 저에게 먼저 장모님과 함께 지내자고 말해주더군요. 그날 참 많이 울었습니다. 지금껏 살아오면서 제가 봐온 남자들은 외삼촌들같이 이런 실망스러운 사람뿐이었는데 점점 잘생긴 두꺼비가 되어가는 것 같았네요. 시댁에서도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지금까지 힘들게 키워주신 홀어머니를 어찌 고향에 가시게 두냐고 하시더군요. 그 이야기를 듣고 저랑 엄마가 얼싸안고 또 울었어요. 어찌 이런 훌륭한 분들을 사돈으로 만나게 되었냐고 좋아하시면서요. 그렇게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외삼촌들도 다 불렀어요. 저희 결혼식은 누가 봐도 신랑이 경찰관이라는 게 너무 티가 났거든요. 주례 선생님부터 사회자, 축가 모두가 경찰 간부들이 해주셨습니다. 외삼촌들도 다 봤고요. 그날 이후로 외삼촌들이 찾아오거나 연락하는 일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늘 저희 집엔 떡두꺼비가 있거든요. 오늘도 집에 들어오니 그 떡두꺼비가 청소를 하며 자기가 엄마 좀 챙기라고 또 잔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저렇게 우리 엄마를 챙기니 저도 자연스럽게 시부모님을 많이 챙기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늘 더 많이 챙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엄마는 요즘 저보다 사위가 더 편하신 것 같아요. 아직도 궁금한 점이 우리 엄마는 어떤 모습을 보고 떡두꺼비 경찰관을 사윗감으로 보셨는지 참 신기합니다. 그냥 느낌이 딱 왔다고 하시던데 저도 나중에 아이 낳고 엄마가 되면 그런 느낌이 오려나 모르겠네요. 일만 죽어라 하고 돈 열심히 벌면서 살다가 죽을 줄 알았는데 사람 앞날은 정말 모르는 것 같네요. 재작년까지도 제가 이렇게 지낼 줄은 전혀 몰랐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모든 일에 감사하며 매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